예, 강태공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새우를 낳고 있습니다. <laughs> 한 마리 잡아보세요. 지금 찌가 살짝 살짝 바람 때문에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찌가 올라가든가 내려가든가 해야지 고기가 물어요. 어떤 거는 저 찌가 한마디 한마디씩 밀어 올리는 거 있어요. 그러면 쑥 올라오면 이제 그때 이제 붕어가 물든가, 쑥 내려가는 거는 이제 물고 이제 내빼는 게 이제 저거고. 그 애들은요, 뭐 잠자리 채 들고 물고기 뜨는 말인데, 뭐 작경 잡은 것 같은데 금방, 아, 풀 걸었네. 예. 이게 참나리입니다. 원산지가 한국입니다. 이게 이걸로 갖고 다 백합을 만드는 겁니다. 우리가 지금 백합 많이 지금 팔잖아요. 화원에서. 여기서 만드는 겁니다. 요 참나리에서 만드는 겁니다. 한 문양을 한번 보세요. 이게 호랑이 꽃이라고 합니다. 호랑이 꽃. 그래 문양이 얼룩덜룩 해갖고 이 꽃말은 깨끗한 마음입니다. 요게 또 약용식물입니다. 요 지금 요 잎사귀 마디마디마다 열매가 달리는데 요거는 열매가 안 달렸네요. 요 뿌리기가 간양제입니다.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. 이거 씨앗도 따먹어도 됩니다. 다른 걸 한번 보여줄게요. 요것도 참나리입니다. 요 꽃이 필라하지요. 이렇게 이것도 참나리고요. 바로 옆에 게 이제 요거 참나리에서 만드는 거 백합입니다. 하늘로 피고, 이거는 백합입니다. 이것도 백합이고요. 이것도 백합, 이것도 백합입니다. 요거는 끈끈이 대나무 풀이네요.